Years ago, when I had a chance, I could have held your hand. But I was young and then I blew every circumstance. Yet I still think.
Good morning. 오늘도 날씨가 좀 흐려요. 비 오고 엄청 추워요. 그렇지만 오늘도 나가야 합니다. 얼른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 몇째 날이지? 넷째 날인가? 사실 가물가물하지. <laughs>
아니, 왜 사실 가물가물하지?
야, 오늘 소희 컨디션 좋다. 드디어 좋다, 드디어. 아, 얘 이제 시차를 다 적응한 거 아니야?
기대하지 마.
알겠어. 지금 후지테노 내려서 주차하고 카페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비 오는 날은 오지 마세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렇게 차들이 내려오는데 우산을 쓰고 가면은 사람이 다 튀어나와가지고 너무 힘들거든요, 걷기가. 여기에서 아침을 먹어야지.
맛있다. 맛있어? 응. 어때? 어, 내가 초코 심
그거 다 먹어, 너가.
<laughs> 먹어, 먹어.
너가 다 먹어.
여기가 지역이 아침에가 좀 그런가 봐. 그치? 오후 되면 항상 좋잖아. 어때? 아니. We ordered a drink.
Yeah, it's coming.
Oh, okay.
맥주랑 콜라를 너무 안 갖다 줘서 다 먹고 나오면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있대?
음.
우리 소희 칭찬해주자.
꼭 먹어야 하는 맥주 거기 있어.
아, 진짜?
응. 페로니. 딱 이럴 때. 아, 괜찮아 하고서.
이걸로.
레몬 향이 나?
아니? 레몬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페로니 가져온 거 아니야?
그런 것 같다.
그지?
응. 가격은 똑같나? 이게 더 싸다. 이따 말해야겠다. 숙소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생각보다 거기 할 게 없어요. 포지타노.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따 또 사와야겠다.
저희 아프더라고. 몸이 안 좋아서. 나도 집에 놀러 갔다 와야 돼.
야, 우박 내려. 우와, 신기해.
위에 있는 거.
응.
이거 깔았네?
내가 폈는데?
I think I like when it rains. You told me to go to the light. And what it's like to feel your pain. Now I'm okay if you're alright. I start to wonder why I came. I dreamed of things you said to me. We stay at your place while it rains.
와, 얼굴 대박 부었다. 다섯 번째 날. 오늘은 밑에 내려가서 커피만 마시고 올 겁니다.
자세히.
녹기를 잘 땄어.
그치?
어.
<laughs> 근데 일하는 사람들.
다른 것 같더라?
언니가 찍으니까 잘 나오더라.
그치?
어, 내가 세워놓고 찍은 것보다.
당연하지. 얘 맨날 항상 여기서 이렇게 쓰거든?
이렇게 찍어.
<laughs>
내가 한 번만 찍어봐도 돼?
어, 어.
봐야지.
근데 다른 데도 편 보겠다. 이런데. 와, 맛있겠다.
촉촉하니 괜찮았던데? 이거 먹을래, 언니?
어. 나 사진만 찍을래. 너무 예뻐.
아니, 언니 말고.
<laughs> 나도 먹게 해줘.
지원이 언니.
싫어.
아!
빵 하나 더 시켜.
언니 조카 너무 정신 사나워.
어. 뭐 돼? 안 돼! 고마워. 진짜.
어, 이건지 몰랐어. 음.
음. 이거지. 카푸치노 제일 맛있어. 카푸치노야.
Next to Hudson Yards, it's crowded on the weekdays from April to May. Parse apart a troubled heart from any train. Sing about it in LA. And clouds in the rear view, you start humming along to the first verse of your favorite song that you quote each day with the words all wrong. So call me when the world looks bleak. I love you, but it's hard to believe. With every day we'll start to see the rest is metamodern.
아, 귀여워.
누구한테 얻어보자.
Me, me, me. To me, to me.
아.
이뻐요. 진짜 귀여워. 닉슨. 너무, 너무 가만히.
어, 노롱지 같아. 너무 아련해.
With a agrestic charm, it's humid in the Midwest from June to July. All beneath the pinkish sky from the wildfires.
기다리시는 건가?
어.
Are you waiting here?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그치?
난 카드 다시 줘.
응?
카드 다시 줘.
응.
나 디저트도 먹어도 돼?
당연하지.
제발. 제발.
백서. 이 밑에 깔려있는 건 뭐야?
너 그냥 여기서 먹을래?
응?
너도 줘?
응.
맛있어?
응. 그니까.
먹어볼게.
음.
이것도 약간 좀 라면 맛 나.
라면?
응.
응?
맛있어.
집에 와서 쉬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임소희가 찾은 이름이 뭐였지? 다 젬마? 식당을 아까 예약을 해놨거든요.
우리?
Pastry with ricotta cheese, lemon and anchovies, cherry.
오늘 하루 잘 보냈어?
응. 난 오늘이 제일 좋았어.
나도. 근데 왜 다들 하나씩 빼빼로 들고 있어?
맛있는 발사믹.
무언가 먹어?
어? 원래?
나 누룽지 먹었어.
우리 집에 와서?
올라갔다니까?
아니, 우리 말 좀 들어봐.
알았어, 알았어.
어, 예뻐, 예뻐, 예뻐.
나는 안젤리나 졸리 같아.
모자 벗은 게 훨씬 더 예뻐.
아, 모자 쓰지 마. 지금 괜찮은데? 머리?
그래? 아니, 머리가 이렇게 돼 있지 않아?
아니, 아니, 안 올라가 있어. 내가 뿌려줄게.
맞아. 여기 진짜 근데 레몬이 좀 달라.
실해.
아니, 그리고 이게 맛이 달라.
그럼 우리 내일
뜨끈해. 진짜 맛있어. 말린 오징어인가? 이거 진짜 안 먹어?
이거랑 같이 먹어봐.
이거?
어.
이런 거 이렇게 양념해가지고.
일단 빵부터 먹어봐야겠다. 찍어 먹어볼게.
어. 난 새우.
음.
근데 생선 따뜻할 때 먹어야지 좀
너무 예쁘다. 라이트 달라고 하면 안 돼?
물어볼게. 어.
오면은
너네 비 안 맞지?
응, 안 맞아.
아, 추워.
머리 꺾어서.
떡 안 쪘어. 아, 지금 배경이 너무 예쁜데.
몰라, 그냥 자.
여기는 이상해. 여기 그냥 잠이 그냥 와.
걱정이 없어서 그런가?
그런가?
근데 좋아.
뒤에를 한번 봐.
Lately,
밤에 보니까 훨씬 예쁘다.
I can't help but think that our roads might take us down different faces. Don't wanna complicate the rhythm that we got, but I'm speechless. When everything's so pure, can it be painless? Painless. If
라면 먹는 임소희. 오늘 집에 원래 어제 나폴리 가려고 그랬는데 엔진 오일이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그래서 렌트카 업체 불렀는데 연락도 안 되고 여기 정원 일 하시는 아저씨가 도와주셨어요. 엔진오일 구해다 주셔가지고 그거 넣고 원래 오늘 가려고 그랬는데 아무 데도 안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쉬려고요. 행복!
골라 먹기.
이거라도 먹을래?
그거 술이다.
응.
<laughs> 술로 시작하는 거야 오늘?
응, 응.
근데 물을 아까 전부터 틀었는데도 팔팔 안 끓는다.
술 어디서 먹을까? 서서 먹어?
아니, 테이블에서 먹어요. 빙수 파스타 먹을 거야?
나? 나 아무거나 뭐 있는 거.
이거 같이 먹자.
난 그냥 한 입만 먹을래.
조금만 할게 그냥. 맛이 없을 수도 있어.
이거는 여기다 놓고.
여기.
같이 먹자 언니. 고마워.
내가 만든 파스타. 나 간을 딱 맞췄어.
맛있어?
면도 잘했어.
한 입 먹어봐.
먹어봐야지.
맛있지?
너 요리 잘한다.
고마워. 그냥 면을 삶고 저걸 부었을 뿐인데. <laughs> 원래 한국에서 먹던 파스타 면은
이거 한번 먹어봐.
뭐야, 위스키야?
인삼주 같아. 생긴 거야. 나 진짜 크게 먹었는데.
이게 뭐야? 야, 이거 맛있는
소다래. 캄파리 소다.
치즈 좀 먹을래?
응.
아, 그래?
이걸 넣을 거야, 처음부터.
그러네. 깜빡하고 있었다. 갑자기 생각났어.
이 양념이 되게 맛있네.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끓을 때부터 소금이랑 올리브오일을 넣어놓으신 만들었다.
아, 그래?
올리브.
허츠한테 문자 왔는데 우리의 서비스를 개선하세요. 고마워. 그리고 잘 가.
미친놈들. 근데 이거 나중에 생각날 것 같아. 이 사건들이.
맞아.
콜바넴 OST 들어야지.
Oh, to see without my eyes.
The first time that you kissed me, boundless by the time I cried. I built your walls around me. White noise, what an awful sound. Fumbling by Rogue River, feel my feet above the ground. Hand of God, deliver me. Oh, oh, woe is me. The first time that you touched.
다 부신다, 부셔.
Lord, I no longer believe. Drowned in living waters, cursed by the love that I receive from my brother's daughter, like Hephaestion who died, Alexander's lover. Now my riverbed has dried. Shall I find no other? Oh, woe, woe is me. I'm running like a plover. Now I'm bound to misery.
이것도 맛있겠다. Grilled sausage.
It's fried pizza dough with cherry tomato, rucola and parmesan cheese. You know why? Because we thought you ordered just ice cream. Or I know, I know.
남자 연예인 중에 누가 괜찮다고 생각해? 일단 그걸 말해봐. 아니면 자기가 제일 이상형이라고 생각하는 연예인, 한국인 아니어도 그 남자인데 바보 멍청인데 막 우리가 키워야 돼. <laughs> 근데 일상 그 막 대화는 다 가능한데 바보 멍청해서 일도 못하고 내가 막 밥 해줘야 되고 그런 남자네? 아니면
남자인데 다 잘해. 가정적이고 막 챙겨주고.
근데 냄새나.
냄새나? 그냥 멍청이랑 살아야지.
냄새나.
하면 바로 냄새는 안 나는데 점점 스멀스멀 올라와. 섹스는 할 수 있지. 응. 진짜 하는 법 몰라서 네가 알려줘야 돼.
요거트? 어. 뭐 먹어볼래? 천둥번개가 치는 것 같은데 하늘이 계속 반짝반짝 하거든요. 또 하루 종일 내리고 지금 이제 내일 로마로 다시 넘어가기 때문에 짐을 싸고 있습니다. 여기 아말피는 이제 오늘까지. 오늘이 마지막 밤이에요.
You're listening to All Jazz.
짐도 금방 다 쌌어요.